저 깔렸었어요, 방금.
미안.
타고 싶어요.
아빠 새벽에 못 올라가겠어.
아빠 그런데 타고 싶어요. 난 계단 이걸로.
야.
아니야, 아빠 내가 한번 내. 유후! 유후! 한 번만 더 탈래.
빼노 빼노. 아, 안 돼. 아무리 해도 안 돼. 아, 안 돼.
어디 한번 내가 해볼게, 언니.
오, 됐다.
언니 뭐해?
아야야야야.
<laughs>
뭐 하는 거야, 엄마. 엄마, 근데 그게 뭐 하는, 다 할 수 없을 것 같은데.
자, 던질게.
나 던질게. 엄마, 고무줄 찾았어요.
유후!
야.
<laughs>
어, 맞아.
어, 이거 나는 이거 보고 싶은데.
나도. 아니, 아빠 새벽에 이거 읽어보고 싶어. 이것도 배울 수 있어. 뭐? 그 있잖아, 구사일생 같은 거. 틀래. 응?
아빠 한 번만 와봐요. 이 피자.
안녕히 계세요. 엄마 내 거.
이거야, 아빠. 이거. 이거 피자 젤리 몰라요?
엄마 고맙습니다.
네.
우와.
고맙습니다, 엄마. 어, 예.
나에겐 커다란 의미.
나의 그 한마디마도 그 모습도 나에겐 커다란.
너의 그 늙은 눈빛도 그 쓸쓸한 내 모습도 나에겐 커다란.